이것이 하늘의 검!
자, 오늘 경기 승장 최강희 감독을 만나보겠습니다. 안혜경 아나운서.
네, 지금 이 감독님 기분이 어떨까요? 전북현대 최강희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감독님 축하드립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, 이제 전북현대가 이 우승에 한 발짝 더 가까워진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. 지금 소감 한마디 들려주세요.
뭐 오늘 경기를 우리가 이제 꼭 이겨야만 6일에 이제 서울하고 결승전 같은 마지막 경기를 치를 수 있기 때문에 뭐 오늘도 그 6일 경기 못지않게 중요한 경기였고 홈에서 우리가 적극적으로 공격적으로 주문을 했던 게 4대1 대승을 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오늘 경기 중요했던 만큼 특히나 다득점이 굉장히 중요했잖아요. 이 후반전에만 3골이 터졌는데 이 전반전과 좀 어떤 부분이 달라졌는지 들어보고 싶거든요.
전반전에 이제 제가 욕심 때문에 오늘 그 투톱을 썼는데 오히려 이제 그 부작용이 생겼고 경기 내용이 조금 안 좋았고, 그렇지만 이제 후반전에 전술적인 변화나 교체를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고 뭐 후반전에 그 좋은 경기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대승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이제 오늘 경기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이제 6일 결승전 같은 경기가 있기 때문에 뭐 우리가 준비를 잘해서 멋진 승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이 상주가 전북의 골문을 여러 번 몇 번 두드렸었거든요. 그럴 때마다 감독님 좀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직접 들어보고 싶은데요.
상주가 경기.
상주가 전북의 골문을 여러 번 두드려서 또 위기의 순간도 있었지만 잘 막아냈잖아요. 그때마다 좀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들어보고 싶어요.
뭐 오늘은 뭐 우리가 그 무실점이 중요한 게 아니고 다득점이기 때문에 그 초반부터 조금 모험적인 경기를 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전반에 조금 부진했습니다. 이제 그 원인이 미드필드 싸움에서 우리가 졌기 때문에 조금 위험한 장면도 내주고 했지만은 뭐 충분히 우리가 골을 먹어도 뒤집을 수 있다. 또 실점을 하더라도 공격적으로 골을 넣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뭐 초반 위기가 있었지만 선수들도 그랬고 저도 그랬고 그 후반전에 그 좋은 경기를 할 수 있다는 자신감 때문에 뭐 적극적으로 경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이제 스플릿 라운드 단 한 경기만이 남아있습니다. 감독님이 말씀하신 대로 다음 경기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. 이 다음 경기에서 선수들에게 좀 바라는 모습이 있다면 어떤 걸까요?
뭐 우리가 이제 그 고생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왔고 마지막 경기에 그 우승을 결정지을 수 있기 때문에 선수들도 그 중요한 거를 잘 알고 있고 또 마지막 경기가 홈 경기이기 때문에 뭐 절대적으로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. 뭐 특별한 그 부상이나 경고 누적만 없으면 우리가 좋은 경기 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뭐 좋은 분위기로 준비를 잘해서 멋진 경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. 다음 경기도 기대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